안녕하세요. 이현맘의 채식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가장 만만하게 식탁에 오를 수 있는 재료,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 두부 요리를 오늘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우리 어머니들 중에 두부 요리를 가지고 두부를 가지고 가장 많이 하실 수 있는 요리가 바로 두부 조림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두부조림은 뭐 너무나 흔한 요리이고 또 자주 하시는 요리이기 때문에 오늘 두부로 두부조림을 하지는 않겠어요. 자, 이현맘이 늘 그렇듯이 조금 더 독특하고 자주 하지 않는 요리를 선보여 드리고 싶어서 오늘도 두부로 몇 가지 요리를 준비해 봤는데 어떻게 보면 두 가지, 또 어떻게 보면 세 가지 요리가 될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두부로 두부 강정 많이 들어보셨나요? 자, 이현맘 주변에 있는 젊은 일꾼들이 아주 좋아하는 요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첫 번째 요리는 두부를 가지고 두부 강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우리가 몇 번 한번 봤지만 밀고기 강정도 해봤었고 떡 강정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두부 강정은 떡꼬치의 그 소스보다는 약간 더 간을 하고 단맛을 조금 줄여보도록 하겠어요. 왜냐하면 이 두부 강정은 반찬으로 많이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양념을 조금 다르게 해서 한번 두부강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재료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자, 두부 한 모가 필요해요. 자, 이현맘은 손두부를 샀어요. 그래서 두부 한 모를 사서 준비해 놨고, 간장 한 큰술, 그리고 마늘 반 작은술, 그리고 여기 케첩 3큰술, 고추장 2큰술, 조청 4큰술이 필요하고 물이 4큰술이 필요해요. 자, 이상하게 조청과 물이 똑같이 4큰술인데 조청이 더 많아요. <laughs> 제가 계량을 좀 잘못해서 조청이 조금 많아졌는데, 자, 이게 강정 만들 때에 필요한 재료예요. 뭐 재료가 그렇게 거창하지는 않아요. 자, 이현맘은 케첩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이렇게 준비했지만 케첩이 없어도 괜찮아요. 그냥 토마토를, 잘 익은 토마토를 구입하셔서 곱게 갈아서 끓여서 바로 사용하시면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이 두부는 물기를 빼놓은 거예요. 한 12시간 정도 물기를 빼서 이렇게 준비해 놓은 것이고요. 자, 이현맘은 자, 시간 관계상 미리 이렇게 두부를 구워 놨어요. 제가 몇 번 설명드렸지만 두부를 이렇게 깍둑 썰기를 하세요. 그리고 소금을 약간 뿌려서 물기를 빼서 오븐에다가 이렇게 구워 놨거든요. 이렇게 구워 놨으니까 바로 요리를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전분 옷을 입히지 않았어요. 이현맘은 주로 두부 요리할 때 옷을 입히지 않아요. 그냥 제가 방송이고 그리고 좀 더 다양하게 설명드리려고 전분 옷을 몇 번 입혀봤지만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깔끔하고 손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두부를 구워놨고, 자, 그냥 두부의 강정 소스를 만들어서 버무릴 것이 아니라 오늘은 약간 특별하게 깻잎도 약간 추가해봤어요. 자, 깻잎을 몇 장을 가지고 이 깻잎을 얇게 채 썰어요. 채 썬 깻잎 위에 두부 강정을 올려서 드시면 두부와 깻잎의 맛이 참 조화가 잘 돼요. 그래서 이현맘은 깻잎을 아마 작게 얇게 한번 채 썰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그래서 제가 깻잎을 미리 씻어서 물기를 빼놨더니만 약간 시들시들한데, 자, 이 깻잎을 우리 국수, 칼국수 만들어서 털듯이 이렇게 한번 털어줘 보세요. 이렇게 해서 깻잎을 그릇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어요. 자, 오늘 요리는 간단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미리 다 준비를 해놨어요. 깻잎을 이렇게 몇 번 말아서 썰면 훨씬 간편하게 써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면발을 털듯이 한번 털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깻잎이 준비가 됐고 두부가 준비됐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이제 우리 소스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자, 소스를 한번 오늘 재료를 미리 다 준비해 놨는데, 자, 우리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재료들을 하나씩 가지고 와 보도록 할까요? 자, 원래 양파즙으로 소스를 만들었죠? 근데 오늘은 양파즙 말고 그냥 물을 준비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물 4큰술이죠? 물 4큰술 넣고 간장 1큰술 넣어요. 그 다음에 자, 마늘 반 작은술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고추장 2큰술을 넣으세요. 소금을 두부에 약간 뿌리긴 했는데 두부가 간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 하면은 이 간장이나 고추장의 비율을 조금 더 늘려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현맘이 집에서 만든 케첩 3큰술. 이 케첩 만들 때 베이질을 좀 넣었어요. 월계수하고 베이질을 넣고 꿀하고 레몬을 넣어서 아주 새콤달콤하면서 향신료 맛이 잘 어울리거든요. 아주 맛있어요. 자, 이렇게 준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조청을 넣어볼까요? 조청 4큰술. 자, 조청을 넣고 오늘은 단맛을 약간 줄이고 간을 약간 더 했어요. 이 상태로 양념이 끓으면 바로 두부를 넣어서 졸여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현맘이 바쁠 때는 소스를 미리 준비해 놓고 두부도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놔요. 그래서 요리를 그날 다 못할 때, 많은 손님들이 오실 때 미리 준비해 놓을 때는 이렇게 따로따로 준비해 놓은 다음에 식탁에 내기 전에 바로 버무리거든요. 그런데 이현맘은 그렇게 한번 해보니까 좀 간이 두부에 잘 안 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유가 있으시면 그냥 이렇게 소스에 이 두부를 넣고 졸이시듯이 하면 되고, 여기에 이현맘이 미처 아까 소개를 못했는데 오늘은 호두를 같이 넣을 거예요. 항상 저는 땅콩 분태를 넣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호두를 이렇게 뭐 작은 것은 반 개, 큰 것은 뭐 한 4분의 1개 정도로 굵게 썬 다음에 호두를 넣어서 같이 한번 졸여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 상태에서 호두를 넣고 두부를 넣고, 자, 우리 젊은 청년들이 보니까 자, 킹스 메신저의 이현맘의 그 맛있는 맛이야기가 있어요. 그걸 보고 생일 때 서로 두부강정을 해주고 먹고 하는 것을 제가 봤어요. 자, 두부강정이 우리 청년들한테 아주 인기가 좋구나라는 것을 제가 알았는데, 자, 우리 집에서도 이 두부강정을 해서 식탁에 올려놓으시면 아주 가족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되직하게 졸여주세요. 자, 이게 어느 정도 졸여지는 동안, 자, 두부 강정을 담을 그릇, 자, 깻잎을 밑에다 까세요. 깻잎을 밑에다가, 그러니까 이렇게 깻잎을 좀 깔고 이 위에다가 한번 강정을 올려볼 생각입니다.
자, 지금 잘 졸여지고 있죠? 그래서 간을 봐서 약간 짜다 싶으면 물을 더 넣으시면 되고요. 자, 아주 식욕을 자극하죠? 그래서 마지막에 이건 올리브 오일이에요. 마지막에 올리브 오일을 살짝 첨가해 주시면 훨씬 더 맛도 좋고 윤기도 나겠죠? 조금 한번 넣어 볼까요? 조금 올리브 오일을 넣은 다음에 자, 이렇게 되면 두부에 간이 잘 배고 더 맛있어요. 자, 이 정도만 한번 해볼까요? 자, 두부강정 너무 간단하죠? 간단하지만 우리 청년들, 젊은 일꾼들 보니까 생일상에, 서로의 생일상에 이걸 많이 해주는 걸 봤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도 두부로 만드는 특별한 요리, 두부강정을 한번 식탁에 만들어서 올려놓으신다면 가족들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와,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그래서 이 깻잎과 두부를 같이 씹었을 때 깻잎의 그 향긋한 맛과 이 두부의 물론 소스 맛이긴 하지만 <laughs> 새콤달콤한 맛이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어요. 자, 우리 카메라맨들 배가 고프겠는데요. 이 냄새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두부강정 요리는 완성이 됐어요. 비교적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두부강정을 깻잎과 함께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은 두 번째 요리를 할 시간이에요. 첫 번째 두부강정은 이렇게 완성이 돼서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고요. 두 번째 요리는 두부 스크램블이라는 거예요. 보통은 계란 스크램블 요리 한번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계란을 막 이렇게 막 풀어가지고 꼭 으깬 것 같이 이렇게 불에 익혀서 먹는 그런 요리인데, 이현맘이 그것을 응용해서 두부만으로 스크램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 두부 스크램블 할 때도 두부가 역시 한 모가 필요해요. 이 두부도 이현맘이 어젯밤에 물기를 빼놓은 두부예요. 그래서 이 두부를 먼저 으깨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이 두부를 으깨는데 어떻게 으깨는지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 만약에 두부에 물기를 뺄 시간이 없다 하면 이 두부를 그냥 면 보자기에 넣고 그냥 손으로 으깨시면 돼요. 보통 만두 하실 때처럼. 그런데 이 엄마는 그냥 이렇게 미리 물기를 빼놓으니까 쥐어짤 필요가 없이 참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물기를 빼놨고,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칼등으로 이렇게 으깨주시면 돼요. 칼등으로 이렇게 대강 으깨주세요. 자, 칼등으로 두부를 먼저 1차적으로 이렇게 으깨주세요.
자, 이 두부 스크램블은 식사 대용으로 드시기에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두부 스크램블 조금과 빵, 아니면 다른 스프나 이런 것들만 드셔도 저녁 식사로는 아주 손색이 없어요. 자, 그래서 두부를 한번 으깨 보세요. 어제 물기가 충분히 빠진 것 같아요. 지금 별로 물기가 많이 나오진 않아요. 자, 그래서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요리라고 했는데 이 두부 스크램블 말고 또 어떤 요리가 있을까 궁금하시죠? 그 요리는 두부 스크램블을 완성해야 할 수 있는 요리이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또는 세 가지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칼등으로 굵게 한번 으깨주세요. 이렇게 해서 약간 거칠죠? 이것을 그냥 하면 안 되고 상관없어요. 이 스크램블만 할 거면 상관없는데 이현맘은 이 스크램블을 가지고 다른 요리를 할 것이기 때문에 좀 더 곱게 이거를 으깨야 돼요. 그래서 감자 으깨는 매셔라고 하죠. 이것으로 한번 곱게, 더 곱게 으깨 보도록 하겠어요. 면보자기에 넣고 물기를 짜면 곱게 잘 으깨질 수 있겠죠. 자, 이거는 항상 우리 이현이가 해줬는데 이현이가 안 하고 제가 하려니 좀 아쉽긴 하네요. <laughs> 우리 이현이 손길이. 자, 주로 힘쓰는 건 이현이가 많이 해요. 힘이 넘쳐나고 주체할 수가 없기 때문에 힘쓰는 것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땅 파기 <laughs> 이런 거, 삽으로 땅 파는 거 이런 거 시키면 아주 좋아하죠, 애들은. 그래서 곱게 으깨졌네요. 아, 물기가 없이 아주 적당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곱게 으깬 두부에 자, 준비됐어요. 자, 제가 다른 재료 소개를 안 드렸는데 재료 소개를 한번 드릴게요. 자, 이 두부 스크램블에 필요한 재료는 마늘 반 작은술, 그리고 소금 반 작은술, 그리고 단호박 가루 2큰술. 단호박 가루를 왜 넣는지 아시겠죠? 자, 이 단호박 가루를 넣어서 색깔을 노르스름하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단호박 가루가 필요하고, 여기 당근과 양파를 제가 시간 관계상 미리 이렇게 곱게 다져서 수분을 날리면서 살짝 볶아놨어요. 그리고 여기 부추가 조금 필요하고요. 여기에는 호두를 아주 작게 다져 놓은 거예요. 자, 이 모든 것들이 두부 스크램블 안에 들어갈 건데, 먼저 자, 소금을 넣고 이걸 한번 해볼까요? 자, 소금을 반 작은 술을 넣으세요. 소금을 넣고 그 다음에 마늘을 넣으시고, 자, 단호박 가루 한번 넣어볼까요? 이 두부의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넣어서 1차적으로 한번 비벼주세요. 잘 버무려 주세요. 자, 이 단호박의 그 향기라고 그래야 될까요? 그 향기와 색깔이 훨씬 식욕을 자극할 거예요. 그냥 두부 색깔로만 해도 예쁘지만 노란색이 들어갔을 때 훨씬 더 아주 먹음직스럽고 예뻐요. 맛도 좋고요. 그래서 단호박 가루를 넣어서 1차적으로 잘 버무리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다른 재료를 한번 넣어 볼까요? 자, 보통은 이 야채를 따로 볶고 두부를 또 팬 위에 한번 볶아요. 기름 없이. 그러면 두부에서 수분이 날아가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서로 버무리는 경우도 있고, 자, 이현맘은 오늘 야채는 미리 익혀놨어요. 그러지만 두부는 익히지 않고 그냥 하겠어요. 왜냐하면 두부가 한번 익혀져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분은 야채도 생야채를 아주 잘게 다져서 두부에 섞어요. 그리고 두부와 함께 같이 볶기도 해요. 뭐 그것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그 시간과 여건에 따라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1차적으로 섞어졌으면 이제 여기 호두를 한번 넣어 볼까요? 호두를 넣고, 이거는 좀 양이 많네요. 다른 야채보다 3개 정도 넣고, 양파도 다 넣을까요? 양파를 넣고, 자, 이 단호박 가루 말고 강황 또는 울금이라고 하는 그 노란색 가루가 있어요. 보통 약재로 많이 쓰이거든요. 그거를 넣으셔도 됩니다. 자, 부추는 제가 익히지 않았어요. 그냥 생부추고, 자, 이렇게 해서 잘 저어볼까요? 자, 오, 야채가 너무 많이 들어갔네요. <laughs> 근데 전 야채를 좋아하니까 괜찮아요. 자, 야채를 이렇게 잘 넣은 두부를 잘 섞어주시고, 그래서 딱 보면 단호박 가루 때문에 그런지 두부 스크램블이지만 꼭 에그 스크램블 같죠. 그래서 우리는 요리를 할 때 이렇게 응용해서 아주 다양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떤 분들은 이 요리를 보시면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어요.
아, 얼마나 계란이 먹고 싶었으면 <laughs> 저렇게까지 음식을 하나 하는 그러한 오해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괜찮아요. 자, 이현맘은 채식으로 얼마나 다양하게 요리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다양하게 응용해서 요리를 할 수 있는지 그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해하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두부 스크램블은 완성이 됐고, 여기에 제가 이 두부 스크램블을 이용해서 한 가지 요리를 더 한다고 했죠. 사실은 모양만 다르지 똑같아요. 제가 한 가지 두부 스크램블을 이용해서 만들 한 가지 요리는 뭐냐면 계란말이. 두부로 만드는 계란말이. 신기하죠? 어떻게 할까? 자, 일단 이 팬을 한번 올려보고, 자, 이 두부 스크램블을 네모난 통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네모난 통에 꽉꽉 눌러 담으세요. 제가 이것을 하려고 두부를 곱게 잘 으깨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부추도 두부도 익히지 않았어요. 한번 제가 여기서 익힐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하지 않고 스크램블만 하실 거다 하면 부추도 익히시고요. 두부도 익혀서 드시는 게 더 맛은 좋겠죠? 그래서 이런 통에 두부를 담으시는데 좀 꽉꽉 눌러서 담으세요. 그래야 나중에 썰었을 때 부서지지 않고 잘 썰리니까 빈틈없이 꽉꽉 한번 눌러 담아 보세요. 자, 노르스름한 색깔의 두부 계란말이가 조금 있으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꽉꽉 눌러 담았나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눌러 담고 불을 한번 미리 켜놔야 되겠네요. 불을 켜놓고, 자, 오일을 약간 해놓고, 그 다음에 꽉꽉 눌러 담은 이 두부를 틀에서 빼세요. 자, 틀에서 빼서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어요. 오븐에 한 200도나 210도, 물론 한국 오븐 온도 기준이죠. 한 10분 정도 구우시면 되고, 팬에다가는 뭐 다 야채들이 익었고 부추는 금방 익으니까 팬에다가는 모양이 잡힐 정도로만 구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시간 관계상 두 개만 한번 구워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식탁에 올려놓으면 우리 아이들은 이게 계란말인 줄 알고 먹겠죠? 두부를 조금 더 곱게 하면, 저는 오늘 두부를 지금 곱게 하지를 못했는데 시간적인 여유가 더 있으시다면 두부를 아주 곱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 안에 야채와 견과류와 두부, 아주 필수 우리가 먹어야 되는, 하루에 섭취해야 되는 영양소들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꽉꽉 눌러서 담은 다음에 자, 틀에서 빼주세요. 어머! 이거는 자, 빠지면서 부셔졌어요. 이것을 한번 구워 볼까요? 오븐에 구우시게 되면 모양이 더 잘 잡혀요. 왜냐하면 손을 댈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근데 이현맘은 오늘 팬에다가, 왜냐하면 한국에는 오븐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팬에다가 한번 구워보기로 하겠어요. 자, 예쁘게 모양을 만든 다음에 자, 구워주세요. 자, 두부 스크램블을 하나 만들면 두 가지 요리가 돼요. 사실 두부 스크램블과 이거의 맛은 뭐 같겠죠. 맛은 뭐 거의 비슷하겠지만 그래도 아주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엿보이는 요리이기 때문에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정말 계란 같아요. 신기하죠? 자, 그래서 두부로 만드는 계란말이. 쉽게 부서질 수 있으니까 굽거나 뒤집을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부를 조금 더 곱게 준비해 주시면 정말 더 맛있어 보이겠죠? 그리고 아마 아이들이 눈치채지 못할 거예요. 두부인지. <laughs> 그래서 잘 구워주시고, 이렇게 구워서 식은 다음에 썰면 모양이 그래도 제법 잡혀 있어요. 뜨거울 때 이렇게 썰면 쉽게 부서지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식으면 그때 조심해서 모양을 잘 잡아서 썰어주시면 돼요. 자, 이현맘은 시간 관계상 아까 요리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거보다 이게 훨씬 더 굵어요. 이건 오븐에 제가 구웠거든요. 굵어서 질감이 계란 질감이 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주 맛있어 보이고요. 이것은 제가 이 스크램블 위에다가 호두가루를 좀 뿌리고 약간 장식을 했는데, 이 스크램블은 아주 식사 대용으로 좋아요. 특별히 이제 환자가 있는 집에서는 이 스크램블을 기름기 없이 이렇게 만들어서 대접을 하시면 아주 좋은 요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두부로 같은 재료지만 이렇게 세 가지 요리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또 응용하시고 모방해서 더 훌륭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래요. 다음 이 시간에 이현맘이 또 좋은 요리를 가지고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SOSTV.tv, Save Our Souls Network.